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희 부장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글로벌 마켓뷰는 중동 리스크에 따른 증시 영향 점검입니다. 지난주에 글로벌 주요국 증시들이 일제히 하락을 하는 등 지금 금융시장 상황이 좀 상당히 좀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크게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중동발 지정학적인 리스크라서 이번 자료에서는 그런 부분에서 좀 증시 영향을 좀 점검해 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그 금요일에 특히 이스라엘에서 이란 본토를 다시 한번 좀 타격을 하는 소식이 예상치 못하게 전해지면서 지난 금요일에 한국 증시도 상당히 좀 크게 하락하는 등 아시아 증시가 다 같이 영향을 많이 반영을 했었고요. 지금 이 부분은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추가적인 대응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시리아 주재에 있는 이란 영사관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또 이란 쪽에서 다시 한번 또 드론 공격을 하고, 이스라엘에서 다시 또 이 상호 보복을 한 거라서 아직까지 또 이란에서는 추가적인 대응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부분을 계속 시장에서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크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결국 원유 시장이 되는데요. 만약 이란 쪽에 그 호르무즈 해협이라든지 원유 관련된 차질이 크게 발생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유가가 올라가고 이게 인플레이션 상승을 자극을 해서 결국 연준의 통화정책까지 다시 또 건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를 꼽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직까지 유가 반응은 좀 제한적인 흐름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지난 한 주간 국제유가는 오히려 하락하는 등 아직까지 이 원유 공급 차질에 대한 걱정이 현실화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뉴스 헤드라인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을 일부 가져가는 등 좀 포지션을 가져가서 이런 부분에 좀 대응을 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런 대안으로 채권 안에서는 미국 물가 연동 채권, 그리고 주식 안에서 미국 에너지 업종을 꼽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주식시장의 불안감이 좀 높아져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저희가 과거의 이 경험적인 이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S&P 500 지수가 3% 하락을 했고요. 지금 연중 고점 대비해서는 한 5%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난 2009년부터 한 15년간의 S&P 500 지수의 흐름을 봤을 때 낙폭이 10% 이상 기록했던 구간은 여기에 적혀있는 한 8번 정도 사례가 나오게 되고요. 이 중에 좀 더 하락이 깊었던 34%를 기록했던 이 코로나 팬데믹 구간의 경우는 그래도 하락폭은 깊었지만 그래도 빠르게 반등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 다음으로 하락이 강했던 이 2022년 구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이 인플레 우려와 연준의 큰 폭의 긴축이 더해졌던 이 구간에서 20% 이상의 하락을 기록했었고 좀 하락을 회복하는 기간도 좀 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경기 침체 측면에서 경기에 의해서 이런 물가나 경기 둔화가 상당히 심각해져서 이렇게 큰 폭의 약세를 기록할 만한 약세장의 전환으로 보기에는 좀 아직은 이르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 실적이나 이 고용과 소비 지표들은 여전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펀더멘탈이 유지되는 한은 지금 주식시장에 대한 시각을 좀 약세장 전환이 아니라 지금 현재 단기 조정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의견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계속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대응하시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또 하나 시장 걱정을 좀 키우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금리 쪽입니다. 지난주 내내 연준 위원들이 일제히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국채금리가 또 한번 상승을 했고요. 지금은 경기가 좋기 때문에 금리 인상의 필요성이 낮아졌다라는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물가 관련된 리스크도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게 지금 현재 연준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기대, 인하 기대가 상당히 좀 많이 약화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정책 방향성 자체가 그럼 인하가 아닌 인상으로 전환되냐라고 하면 이제 그럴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낮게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 지난해 5%에 달했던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이 5%에 달했던 구간의 경우는 미국의 3분기 GDP가 4.9%를 기록할 정도로 성장이 강했고요. 물가가 또 지금보다는 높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부분보다는 레벨을 낮춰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인하 관련돼서 인상으로 바꿀 정도로 아주 심각한 인플레 우려가 가시화되어 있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채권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 기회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대신에 이 채권 금리가 내려간다 하더라도 지금 하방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좀 duration이 짧고 일드가 높은 이제 선진시장 하이 일드 같은 채권으로 대응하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자산관리 정보 페이지 또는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